82번 답이 잘못된 거 찾아보세요 그랬는데 가부터 봅시다. 가는 루트 5 맞죠? 루트 5에 또 루트 5 또 루트 5에 루트 5에 루트 5 이런 식으로 무한히 가면 이거 얼마냐 라고 물었죠. 오케이? 그럼 이거는 어떻게 할 수가 있냐면 전체 속에 부분 속에 내 자신이 있다. 그러니까 이 루트 5 루트 5 요거를 갖다가 우리가 예를 들어 뭐 A라고 합시다. 맞죠? 이걸 무한히 가는 걸. 그러면은 이게 A면은 뭐가 이것도 A가 될 수 있잖아. 그럼 A 안에 A가 들어가는 거예요. 그럼 루트 5A는 A 이렇게 되잖아.
5,
그 양변 제곱해서 정리하면 되겠죠? 그럼 5A는 A 제곱해가지고 A는 5 가는 맞고요. 그 다음에 나는 오랜만인데 맞죠? 그 분수 이거 나타내는 거 할 줄 알죠? 0.325 땡땡 하면 거꾸로 맞죠? 990 분의 325 빼기 3 이렇게 되겠죠? 그러면 990 분의 322 되겠습니다. 그러면은 2로 나누면 495에다가 161 나오겠습니까? 그럼 나가 틀렸네. 맞죠? 161인데 151이라 했잖아. 됐고, 그러면 다부터는 뭐 할만하죠. 이거는 n 곱하기 n 플러스 2 분의 1을 더한 거니까. 맞죠? 그러면은 이거는 어떻게 되죠? 2분의 1에다가 맞죠? 1 빼기 3분의 1 더하기 2분의 1 빼기 4분의 1. 3분의 1 사라지고 4분의 1 사라지는 2분의 1 안 사라지죠? 얘도 안 사라지고. 그러면 2분의 1에다가 2분의 3 해가지고 4분의 3. 그래서 다 틀렸습니다. 그 다음에 라와 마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당장 뭐만 봐도 되냐면 x가 얼마 돼도 됩니까?
2대.
X가 2 돼도 되죠. 맞죠? 그것만 봐도 얘들이 틀렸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맞죠? 오케이? 그래서 틀린 거는 총 몇 개다? 4개가 되겠죠.